오너 경영을 하지 않는 기업들이 있죠. 오너 경영. 오너 경영을 하지 않고 혁신적인 개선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왜? 그 대표이사는요. 대표이사는 그냥 최고 경영자, 그냥 전문 경영이라고 하는 그 대표이사는요, 이사회에서 의결로 해임되거나 연임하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실적을 매년 주주총회 하잖아요. 그때 대표이사 연임을 할지 안 할지 그 전에 이사회 총회로 결정이 되는데요. 그러면 단기적인 실적만 들이밀어야 되는 겁니다. 예, 어떻게 전문 경영인이 자기 것도 아닌데 장기 10년간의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까? 예, 추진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오너 경영은요, 일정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뉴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6만, 7만원, 6만원대로 떨어지면서 닥터둠 김영희 교수, 내 평생 못 본 폭락 옵니다. 준비합시다. 이런 분이 또 등장을 했어요. 부채에 의한 성장 한계 도달, 버핏 지수 평균치 훨씬 넘어 좋은 주식 장기 투자로 괜찮아. 인도, 베트남 등 신흥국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분께서는 김영희 서강대 경제대학원 교수, 뭐 이렇게 이분인데요. 한 해 수익률이 10% 정도면 사실 어마어마하게 높은 것이고 5% 정도여도 아주 성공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면서 지금은 기대 수익률을 합리적으로 설정하고 장기 투자를 할 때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증권사 애널리스트 출신인데요. 하나대투 증권 부사장 등을 지냈다고 하시는데, 네. 이분이 2002년 9.11 테러 직전 주가 폭락과 반등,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등을 예측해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위기와 거품 붕괴 및 회복을 정확하게 전망을 하시는 그렇게 전망을 하면서 시장의 위험을 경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러냐 보니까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테이퍼링, 양적 완화 축소, 그러니까 달러를 회수한다는 거죠. 시중에 풀린 달러. 공급망 문제에 따른 세계적 인플레이션 우려 등으로 시장이 불안한 흐름을 보이는 지금 상황에 대해 김 교수는 부채에 의한 성장이 한계에 도달했다며, 부채라는 것은 부채가 많이 끼어있다는 것은 과거의 리먼 쇼크 때처럼 거품이 많이 끼어있다 이겁니다. 내 평생 못 본 폭락이 올 것이라고 진단했다고 하는데 부채와 자산 가격에 낀 거품이 너무 커져 붕괴 조짐이 보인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장의 거품 나타내는 버핏 지수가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해서 2019년, 2020년 초 코로나 터졌을 때부터 해서 거품이 엄청나게 끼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런데 보시면은 시장의 위험에 대비는 해야겠지만은 그렇다고 투자를 완전히 접을 필요까지는 없다. 좋은 주식을 오래 가지고 있겠다는 장기 투자 전략으로 잘하는 투자 자산에 10가지 여러 분산 투자하는 식으로 시장 하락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올해의 기준으로 적어도 4년이라고 이렇게 했다는데요. 이분께서는 인도, 베트남, 러시아 등 아시아 신흥국 시장, 세계적 탄소 절감 정책에서 수혜를 볼 전기차, 2차 전지 산업 등을 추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역사를 돌아보면 자산 거품의 축적과 붕괴의 반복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자, 저는요 이분의 말에 첨언하자면요, 여러분 집 사세요. 네, 부동산 사셔야 됩니다.
부동산 사셔야지. 이렇게 시장의 거품이 걷어낼 이 시점 있잖아요. 그러면요, 사람들이 또 주식을 매도하고 또 어디로 흘러 들어가냐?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부동산은요. 주식하는 이유가 뭡니까? 주식하는 이유가 뭡니까? 최근에 저한테 상담받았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는 돈으로 뭐 할까요? 아, 이거 사면 돈이 좀 남는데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시길래 만약에 3주택을 취득하는 거면 8% 또는 12%를 취득세를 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지금 당장 하실 게 없으면요, 일단 냅두라고요. 네. 그걸 왜 자꾸 현금을 자꾸 모든 자산의 부동산으로 다 때려 넣는 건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나한테 시중에 나한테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통장 기한이 끝나잖아요. 신용대출 일부 상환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뭐 10%든 20% 간에요. 그때 현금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막막하죠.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내가 현금을 조금 보유하라는 겁니다. 또는 지금 전세 퇴거자금 대출도 안 될 만큼 이 대출이 경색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돈이 부족하면요, 내가 가진 현금으로 전세자금을 조금 만회를 해줘야 되죠. 만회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현금을 보유하세요. 아, 달러도 현금이에요. 저는 달러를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어요. 계속 말씀드렸죠. 작년부터 달러 계속 보유하고 있다고요. 네. 달러가 1100원이 깨졌다라는 신호가 보이면요, 그거는 매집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네. 뭐 달러가 영원히 하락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달러가 하락을 하잖아요. 미국에서도 방어를 하기 위해서, 예, 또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해요. 또 달러가 또 천정부지 치솟는다? 미국의 수출 기업에 또 악재이기 때문에 또 미국에서 알아서 다 해줍니다. 즉 달러는요, 미국에서 알아서 박스권에서 횡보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매우 안전한 자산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뉴스 준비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실물 경제 탄탄한데 환율 치솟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요동치는 금융시장, 테이퍼링의 강달러 지속 전망, 기업들 수출로 번 달러 쟁여놔, 미 국채금리 뛰며 불안감 확산, 외국인 증시 이탈 가속, 중국 헝다 사태 최악 전력난 또 투자 심리 위축시키는 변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테이퍼링을 하죠. 테이퍼링을 한다는 건 양적 완화를 이제 시중에 풀린 돈을요 거두어 드린다는 겁니다. 테이퍼링이요. 예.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가 점점 장기 10년물 미국 국채가 금리가 서서히 오른다는 거죠. 또 경기가 또 앞으로 좋게 보인다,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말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증시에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다는 겁니다. 또 중국 헝다 사태, 최악 전력난, 아시아권에서 지금 중국 사태발 또는 인도에서 마찬가지예요. 전력난 때문에 지금 증시가 약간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가, 안전자산인 달러가 지금 오르고 있는 겁니다. 자, 아까 비올레타님께서 환율 올라서 좋으시겠네요, 준생님 이렇게 말하셨는데 좋습니다. 좋아요. 왜? 그래도 제가 안전자산에 투자를 했잖아요. 제가 그래도 주식 투자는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헤지로 경제의 상황에 반대되는 헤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약간의 뭐 10% 이상의 이익은 그거는 안 받지만요. 그렇게까지 아니면 그래도 시중에 1년치 이자보다는 훨씬 더 많이 제가 그래도 수익을 얻지 않았습니까? 예, 그건 뭐냐? 내가 선택을 하고 결정한 일에 대해서 시장에 긍정적인 나의 결과물이 도출되었을 때 상당히 기분이 좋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비올레타님 환율 올라서 좋습니다. 네, 감사드려요. 네, 여비파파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최효진님 반갑습니다. 방구아빠님 반갑습니다. 네, 서지민님 반갑습니다. 이대광님 반갑습니다. 최영민님 반갑습니다. 네, 플라이텍스님 상속세 없어져야 하는 악법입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샤인님 감사드립니다. 상속세는 기업, 개인 모두 피해봅니다. 개인은 중산층에서 추락하죠. 네, 감사드리고요. 자, 일본은 가업상속으로 전문성이 높은 기업 탄생했죠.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제이제이님 반갑습니다. 김재만님 반갑습니다. 주아님 반갑습니다. 네. 자, 김부자님께서 부자가 되기로 결심했고 성공하고자 하는 야심 가지고 파이팅. 바로 주선생님과 대단히 감사드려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뉴스를 하나 마치고 마지막 뉴스인데요. 이겁니다. 자, 우리는 공무원들 맞벌이 또는 교사 맞벌이, 사학연금 맞벌이냐 아니면은 또 공무원 연금 맞벌이냐, 그러니까 연금 수령자가 둘 다 교사에서 수령자냐 또는 교사 출신 수령자냐 공무원 출신 수령자냐 어디가 높냐라고 봤는데, 이 뉴스는요 그겁니다. 상식 차원에서 알아두세요. 이게 연금이라는 게 65세 이상부터 받죠? 63세인가요? 이렇게 받는데 결국은 부부 중에 한 명이 먼저 돌아가면요, 그 망자의 연금을 본인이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남편 연금 100만원, 아내 연금 100만원인 경우 아내 100만원 플러스 남편 유족연금의 50% 이렇게 받거나, 부부 공무원은 그렇게 하고요. 130만원 받고요. 남편 국민연금, 부인 공무원은 아내 100만원 플러스 남편 유족연금 60만원 이렇게 160만원 받고요. 부부가 국민연금인 경우는 118만원 이렇게 받는다고 합니다. 네, 근데 남편 연금이 100만원, 아내 연금이 40만원인 경우 부부 공무원은 아내가 40만원에다가 남편 유족연금의 50%, 그러니까 총 70만원을 받고, 남편 국민연금 플러스 부인 공무원연금 이렇게 받을 때 합쳐서 100만원, 부부가 국민연금일 때는 60만원 이렇게 해서 사기업에 다니고, 부부 중 하나는 사기업에 다니고 부부 중 하나는 공무원연금 다녔을, 공무원으로 재직했을 때 가장 연금 수익이 크다라고 했는데, 참 이게 약간 좀 그렇습니다. 예, 연금을 수령하기 전에 죽는 것을 걱정을 해야 한다니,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상식 차원에서 한번 알아두시고요. 찬찬히 한번 읽어보세요. 네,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한번 읽을 만은 합니다. 네, 읽을 만은 합니다. 그래서 유족연금은요, 가입기간 10년 미만, 가입기간 10년 이상 20년 미만, 가입기간 20년 이상 이렇게 수급권자가 소득이 있어도 받을 수 있고요. 소득이 있으면 처음 3년간 지급 후 일정 기간 수령 정지, 소득 없으면 중단 없이 수령 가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상식 차원에서 읽을 필요는 있습니다. 네.
네, 박성균님 반갑습니다. 띵가님 반갑습니다. 압구정 날라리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이재한님 반갑고요. 이렇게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어요. 네, 블랙핑크에서 삼성 계약 끝나자 아이폰으로 갈아타더라. 이게 뭐냐면은 이 삼성전자가 2019년 동남아 시장을 겨냥한 갤럭시 A80 블랙핑크 스페셜 에디션을 출시하면서 이 블랙핑크 로고가 새겨진 패키지와 검은색, 분홍색으로 구성된 특별 케이스, 블랙핑크 멤버들 카드 등을 포함을 했는데요. 이 삼성과의 계약은 2020년 8월, 작년에 종료가 되었는데 이로부터 1년이 흐른 후 이제 아이폰을 쓴다. 이 멤버들이, 그룹 블랙핑크들이 멤버들이 삼성전자와 계약이 끝나자 모두 아이폰을 쓴다는 글이 온라인에서 확산했다고 하면서 이게 뭔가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뭐 블랙핑크를 뭐 욕하고 블랙핑크에 대해 잘 몰라요. 저 가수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진 않고 TV를 그렇게 많이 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예능은 봅니다. 예체능 뭐 아는 형님 요 정도만 간략하게 뭐 유튜브에서 보고요. 잘 안 보는데요. 이거 약간 상도덕을 좀 어긋나는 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좀 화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게 과연 어쨌든 간에 자기가 이 물건, 이 핸드폰을 어떤 걸 쓰는 것 간에 자유죠. 뭐 삼성전자 직원들이 아이폰을 쓰는 거 뭐 그런 거나 현대차 직원이 뭐 BMW나 벤츠 타는 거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또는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오뚜기 직원들이 뭐 신라면 먹는 것처럼 뭐 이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뭐 오뚜기 직원들이 신라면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거는 맞고, 뭐 이게 선택의 자율성은 존중하되 뭔가 그래도 일정한 상도덕 뭐 이런 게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뉴스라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중립적인 입장이에요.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요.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때 이호사라님이 아니셨나요? 지금 당장 입주하는 거 그거 사세요. 예. 약간 좀 뒤로 가는 거 그거는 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당장 입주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보세요. 예.